안녕하세요. Higher Self입니다. 나는 알렉스고, 그리고 오늘은 미국에서 찍어요. <laughs> 네, 제가 아마 모르신 분들은 전 독일 사람이고요. 이제는 미국 두 번째인데 코칭을 더 잘 배우기 위해서 이번엔 코칭 워크샵 들으러 왔어요. 2주 동안. 그래서 네, 미국에서 많은 것들 배우고 엄청 많은 것들 보이고, 근데 미국도 전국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다시 한국 생활에 대해서 반성하게 됐는데 정말 한국이 살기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다시 알게 됐어요. 근데 제가 한국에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은 아, 왜 하필 이 나라에서 태어났을까? 진짜 많은 사람들 그래요. 그것은 그냥 눈이 멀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정말 한번 눈을 뜨게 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아마 미세먼지 빼고는 한국이 정말 살기 좋은 나라예요. 그래서 오늘 한 4개, 5개 이유 정도 한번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는 한국이 되게 안전한 나라예요. 지금 낮이든 아니면 새벽 3시든 정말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어요. 여기서 한번 밤에 나가보세요. 정말 무섭거든요. 정말 성장을 하려면 이렇게 안정된 환경이 필요해요. 계속 불안한 상태로 당연히 자기 개발하는 건 되게 어려워요. 두 번째는 아마 저한테 제일 중요한 부분, 인프라 구성이 너무나 잘 돼 있어요. 자기 개발을 하면서 제가 항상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한국 같은 경우 시간 낭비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내가 지하철에서든 아니면 뭘 먹으러 갈 때든 정말 효율적으로 다 할 수 있어요. 남는 시간 엄청 많아요. 제가 그냥 편의점 갔다 오는 길 2분밖에 안 걸리는데 여기서 만약에 편의점 가려면 그렇죠, 차 20분 타야 되잖아요. 그럼 그 시간 그냥 잃은 거죠. 지금 시간 낭비하는 거는 그거 뭐 게임, TV, 야동 때문인데 그건 한국의 특징이 아니에요. 정말 한국에서 그 편안한 환경을 잘 활용하시면 시간을 엄청 많이 압축시킬 수는 있고, 네, 자기 개발 쪽에 시간 많이 많이 투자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모든 운동, 모든 동아리, 동호회, 모든 모임, 모든 그냥 협회 엄청 가까워요. 한국에선 행사도 진짜 많고 나의 관심사에 맞는 모임 찾기가 아주 쉬워요. 세 번째는 도심만 아니면 다 자연이에요. 아마 아시다시피 저는 울트라마라톤 산에서 러닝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최대 1시간 지하철이에요. 그럼 모든 산 다 갈 수 있는데 정말 저한테는, 그리고 아마 대부분의 사람한테는 자연 나가면 그건 힐링이 돼요. 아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엄청나게 자유로운 나라예요. 제가 안전하게 안정된 실험 많이 할 수 있어요. 아무도 나를 이렇게 막진 않을 거예요. 특히 정부에서 엄청 많은 지원을 해줘요. 내가 창업을 하려면 정부에서 엄청 많은 돈을 이렇게 줄 거예요. 이건 아마 <laughs> 창조 경제 때문일 수도 있는데 편하게 그런 기회를 쓰세요. 제가 늘 그 말밖에 안 들려요. 아, 뭐 헬조선이다. 지금 유교 때문에 우리 너무 힘들게 살고 있다. 막 에이, 지금 자기 책임을 지고 싶지 않고 항상 사회라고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come on, 환경이 딱 맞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위한 환경이에요. 만약에 나한테 회사 생활이 맞지 않으면 내가 다른 걸 하면 돼요. 근데 다른 걸 하지 않고 그냥 포기해가지고 절망해요. 그것만 아셔야 돼요. 한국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현실은 이건 그냥 본인 뇌 안의 허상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서로 계속 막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세뇌에서 나온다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그대로 실현하면 돼요. 한국이 엄청난 나라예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살고 있는 거죠. 재밌게. 근데 한국에서 정말 하고 싶은 건 하기 너무 어렵다. 에이, come on. 독일에서 한국 와서 한국어 배우고 여기서 사업하는 건 쉬울까요? 에이, 저는 전제가 아니에요. 그건 <laughs> 아셔야 돼요. 근데 제가 할 수 있으면 그대로 본인도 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자기 신뢰를 가지고 똑같이 남들에 대한 신뢰, 다른 단체에 대한 신뢰를 가지셔야 돼요. 한국 사람의 신뢰도가 되게 낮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거기만 조심하세요. 자기 목표 이루는데 다른 사람한테 부탁도 많이 하시고 정말 그 도움 받을 거라고 믿으세요. 그리고 확실히 그 도움, 여기는 되게 정이 많고 좀 따뜻한 사람들이에요. 그 도움을 확실히 받으실 거예요. 네, 여기까지. 아마 미국에서 영상 하나, 두 개 더 이렇게 찍을 건데 좋아하셨으면 밑에는 구독 그리고 like 눌러주시고 제 홈페이지 higherself.co.kr 들어가서 혹은 Energy UP 워크북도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뉴스레터 구독하시면 다른 워크북 제가 보내드릴 거고 앞으로도 자기계발 자아실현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네, 제 블로그도 확인하시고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